자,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언론사 이름과 링크를 가져와야겠죠. 그다음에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랭킹 뉴스 박스라는 이 클래스로 가져오시면 되고요. 그 밑에 이제 A 태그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밑에 span이라는 게 있고요. strong이라는 게 있어요. span은 우리한테 필요 없어요. strong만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죠? 왜냐면 여기에 언론사 이름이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일단 이 랭킹 뉴스 박스인데 우리가 클래스로 선택을 할 때는 앞에 점을 붙이죠. 아이디는 앞에 샵을 붙이고 점을 붙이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스프라는 게 전체 페이지예요. 지금 현재 요, 요 주소로 우리가 얻어온 문서의 전체 페이지가 스프고요. 거기서 select ranking box는 여러 개니까 select one 말고 그냥 select를 써주시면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 랭킹 뉴스 박스는 여러분들이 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조가 다 똑같습니다. 그죠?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. 이 페이지를 만들 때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들기 때문에 반복문이나 이런 그런 걸 통해서 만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어떤 동일한 형태의 이런 동일하게 생긴 형태의 문서 내용은, 구조는 계속 반복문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. 구조가. 그래서 하나만 여러분들이 이 구조를 파악하시면 나머지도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 하나만 분석해서 적용하시고 반복문 돌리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A 태그랑 A 태그 안에 있는 href 요거랑 그 다음에 A 태그 밑에 있는 strong 두 개를 가져가시면 되죠. 그래서 자, 일단 요 결과를 박스라고 할게요. 그럼 이 결과 엄청나게 많은 태그들, 이 랭킹 뉴스 박스라는 태그들이 여기 들어갔을 거고요. 자, 일단 하나만 꺼내서 해보시는 거예요. 하나만. 하나 해서 할 수 있으면 나머지는 반복문 돌리면 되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꺼내서 select 하시면 되죠. 또 A 태그 어, 여기서 다시 볼게요. 자, 요 밑에 있는 A 태그를 우리가 가져가야 되죠. 그리고 A 태그는 하나입니다. 하나. 맞나요? 어, 요 밑에 A 태그가 있나요? 어, 있네요. 잠깐만.
그러면 그러면은 요거, 자, 여러분 요게 이제 요것도 하나 또 알아두셔야 되는 게 클래스를 이렇게 두 개로 줄 수도 있어요. 보시면 여기 공백 보이시죠? 그래서 클래스가 이제 얘는 이거랑 이거랑 클래스가 두 개 걸린 거예요. 자, 그래서 어, 원래는 이게 두 개를 다 선택을 해야 되지만 이 국소적인 영역 안에서는 이 랭킹 뉴스 박스 헤드라는 부분이 하나밖에 없을 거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나올 거예요. 이렇게. 각, 그러니까 랭킹 뉴스 박스당 이 헤드는 하나씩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걸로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. 점하고 이렇게 선택해야겠죠? 자, 그럼 A 태그 하나 나오는데 보시면 여기 딱 하나 나오는데도 어, 리스트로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럴 때는 내가 아, 하나 나올 게 확실해 라고 하면은 select one으로, 그럼 태그 형태로 나와요. 이 상태에서 제가 A 태그라고 이름 붙여보고요. 자, 그 다음 하나 더 있죠, 여러분. 여기 보시면은 strong, 얘는 태그명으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아니면 요 클래스명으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어차피 하나밖에 없으니까. 자, 우리한테 익숙한 클래스로 하겠습니다. 얘도 딱, 딱 하나밖에 없으니까 select one으로 해서 name이라고 할게요. 아니다, strong 태그라고 할게요. 됐죠? 자, 그러면 이거 하나씩 확인해 보세요. A 태그는 이렇게 생겼고 strong 태그는 이렇게 생겼다. 그럼 내가 이제 하나의 태그를 얻었으면 이제 그 태그 안에서 태그가 감싸고 있는 텍스트 정보를 얻고 싶으면은 이렇게, 아, 그게 아니라 이 태그 안에 있는 요 정보를 얻고 싶을 때는, 속성 정보를 얻고 싶을 때는 요렇게인데, 여기서는 요게 중요하죠, 저희한테는. 그래서 strong에서는 텍스트를 꺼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A 태그. 자, 여기서도 이제 A 태그 보시면은 여기가 열리는 태그고 이렇게가 닫히는 태그예요, 그죠? 그리고 얘가 감싸고 있는 거는 텍스트가 아니라 또 다른 태그죠.
그래서 이 안쪽에 뭐 또 다른 태그를 가져가고 싶으면은 똑같이 select 하시면 되고, 아니야, 나는 이제 내가 원하는 태그 찾았어. 그 안에서 나는 이 href라는 속성값을 얻어갈 거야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이 값을 얻을 수 있다 이거죠. 그래서 링크라고 해보죠. 요거는 name. 됐죠? 그래서 와이티엔 하나 얻어온 거예요. 어, 이게 실행할 때마다 이게 다릅니다, 여러분들. 실행할 때마다 매일경제로 나오죠. 그죠? 이게 네이버가 이 페이지를 만들 때 무작위로 만들어서 그래. 여러분 달라고 할 때마다 무작위로 만들어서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내가 원하는 언론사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근데 일단 지금은 이렇게 할게요. 자, 그럼 다 얻었죠? 자, 그럼 뭐 하면 되냐면 이거를 반복하시면 돼요. 이제. 이게 박스, 랭킹 박스 딱 첫 번째 걸로 한 거죠. 근데 이게 엄청 많잖아요. 이게 박스가 팔십 몇 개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, 이거를 이제 boxes, 박스를 하나씩 꺼내서 반복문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된다. 어, 이거 어제 했던 건데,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 그냥 복수 한번 다시 하는 거예요. 왜냐면 한 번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해하시거나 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. 자, 그러면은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, 그죠? 어, 그럼 name link는 변수니까 다 저장 못하죠. 그래서 요거를 어, 리스트 두 개를 만들어도 되지만 어떻게 할까요? 뉴스 dictionary 하나 만들어서 언론사 name, 영어로 할까요? 이렇게 journal name, journal link, 아니다, 저널은 뺄게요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하시면 리스트 하나로 다 저장 가능하죠. 아, 이거 뉴스가 아니라 이제 저널이라고 바꿀게요. 그 다음 이 저널을 팔십 몇 개가 나올 거니까 얘를 이제 리스트 하나 만들어서 append 해줄게요. append.
자, 이 연합뉴스라고 나오는데 안 바꿨죠, 여기? 이 영, 이게 여기가 아니라 이제 이 박스 안에서 꺼내야죠. 영 번째, 일 번째, 이 번째 여기서 하나씩 꺼내올 거니까. 여기서 이렇게 얻어오시면 되는데, 자, 그 다음에 일단 저널은 다 얻어왔어요, 그죠? 자, 그럼 이제 여러분 이걸 가지고 뭐 하면 됩니까? <clears throat> 뭐 하면 되나요? 이쪽 여기 접속해야죠, 여기. 여기 접속하면 중앙일보 나오겠죠, 이렇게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요, 요 페이지 지금 뉴스를 딱 그 언론사 들어와가지고 이십 개 들어가 있는 요 랭킹 뉴스 요거를 이제 분석을 해야겠죠. 그래서 이, 하-, 이 중앙일보에 대해서 우리가 그걸 다 해낼 수 있으면 나머지는 다 똑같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걸 또 반복문 돌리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런 작업의 반복입니다. 그래서 익숙해지기만 하면 되게 쉬워요. 많이 본 순으로 할게요. 자, 그래서 요거, 자, 요것도 일단